안녕하세요. <laughs> 네, 자, 가을이 오긴 오나 봐요. 스치는 바람이 오늘은 그래도 좀 시원했어요. 예. 어, 그래서 올여름에 조금 여름, 음, 안 좋아진 것들 되게 많을 텐데, 어, 그래도 또 정리는 해줘야 되잖아요. 예, 우리가 그런 거를 계속 볼 수는 없죠. 예, 힘들긴 했는데, 그래서 여름 흔적들도 정리도 좀 묶어주고 또 남은 것들 이렇게 모아주고 해야 되잖아요. 그런 것들 있는데, 어, 그 분갈이 하기 전에, 근데 분갈이 하는 시기가 한 팔월 중순서부터 팔월 말 구월 초까지 가장 많이 해요. 근데, 어, 그때 바로 분갈이를 하는 것보다는, 어, 보다는 미리 조금 이렇게 보고 이렇게 같은 종류를 좀 모아도 주시고, 어, 뽑아서 말리기도 하고 해야 되는 것들이 있어요. 예, 그런 걸 해주면은 바로 심는 것보다 더 활착도 잘 되고, 예, 더 뿌리도 잘 되고, 또는 내가 이렇게, 어, 말렸는데 이렇게 실온에서 뿌리가 굉장히 많이 나왔어. 근데 그거를 이렇게 그냥 분갈이를, 어, 해줘서 이 뿌리가 더 가서 왕성하게 사는지를 않아요. 예. 그래서, 어, 분갈이를 준비하시는 분들은 분갈이 하기 전, 예, 지금 한 팔월 중순서부터 이제 본격적으로는 계속 해야 되는데, 어, 여름 동안 상처가 많잖아요. 그래서 이번 주부터 저는 준비하고 있는데요. 어, 이렇게 사뒀던 거 또는 너무 늘어진 것들, 또 벌어진 것들, 또 이상이 있어서 잘라놓은 것들, 이렇게 모아놓은 것들이 많이 있으실 거예요. 미인들 이렇게 뿌리 많이 나온 것들, 여러 가지 이런 것들. 그래서 뿌리 정리하는 거, 그런 것도, 어, 좀 얘기를 할 테니까 편안히 한번 끝까지, 어, 한번 영상을 한번 따라와 주세요. 아, 하여튼 올 여름 지금도 많이 덥기는 한데 지금부터 이렇게 해두시면 좋아요. 예. 어, 지금부터 저는 뿌리 정리를 하고 있는데 이렇게, 어, 이상이 있는 것도 이거는 너무 후두두 떨어져 가지고 중간에 내가 뽑아서 이렇게 말리고 있는데요. 어, 지금부터 좀 말려놔야지, 어, 이렇게 빨리 자리 잡고 하는 거가 있어요. 예, 그래서, 어, 여름에 좀 상처 입은 것들도 있고, 아, 올여름 진짜 대단했잖아요. 예, 진짜. 예. 그래서 이렇게 실온에 이렇게 해놓으면은 뿌리가 굉장히 많이 나요. 요즘에 고온 가습이 좋은 게 또 요거잖아요. 뿌리가 많이 나는데 이 뿌리를 다 정리를 해야 돼요. 그냥 심으면은 이 뿌리가 다 건강하지 않아요. 음.
그래서, 어, 뿌리 이렇게 막 공중뿌리도 많이 나왔을 때는, 어, 막 목대가 너무 뿌리가 많이 나오면은 밑에가 이상이 있을 수도 있고 너무 건조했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방법 있는데 이렇게 뽑아보면 알아요. 예. 그럴 때 뽑아가지고 요건 요렇게 좀 공중뿌리를 제거한 다음에 말리셔야 돼요. 예, 요거는 살아있는 거예요. 뿌리를 나고 있다는 거는 살기 위한 거잖아요. 그래서 말리셔야 되고, 요 홍대하금은 제가 아, 지금 가을에 분갈이를 하려고 했는데 그냥 분갈이 할 때 요거를 뿌리를 제거하는 것보다는 지금, 예, 지금 이렇게, 어, 흙을, 어, 다 저 빼내고, 어, 뿌리만 조금 건조 상태로 이렇게 화분에 넣어서 말려주시는 단계. 그리고, 그리고 이제 처방 요거 좀 해볼게요. 예, 파랑새가 너무 늘어졌어. 예, 막 아메치스도 늘어지고 춘맹도 늘어지고 막 늘어졌어. 그러면은 이거 늘어진 거를, 어, 두 방법이 있어요. 자, 이렇게 저처럼 잘라주는 방법. 너무 길어서 나는 조금 짧게 심고 싶어 하면은 길게 심으면은 화분이 계속 길어져야 되잖아요. 너무 길어지지 않게 나는 잘라 심는 방법 제가 일 번으로 얘기했는데 이렇게 잘라서 심는 방법 있어요. 그냥 이거는 늘어진 부분에 그 윗부분에서 잘라주시면 돼요. 여기가 실뿌리가 있으면 더 좋죠. 빨리 자리 잡, 잡으니까요. 어쨌든 이거는 이렇게 하셔가지고, 어, 화분에 넣어서 한 팔월 중순, 팔월 말까지 말리시면 좋아요. 예. 그리고 물 주면 한 이, 삼 일 만에 활착돼요. 예. 이렇게 해서 말리는 거예요. 너무 이제 늘어지거나 한 것들 하고, 두 번째는 벌어졌어. 이렇게 벌어진 것들이 있어요. 예. 옆으로 이렇게 화분 밖으로 벌어진 것들. 그러면은, 어, 자르는 것보다 요거는 묻어주는 게 좋아요. 묻어 심기. 어, 묻어주기를 전 더, 더 추천드리죠. 예. 근데, 어, 여기 묻어주기 하려면은 또 화분이 좀 길어지고 또 커져야 되는 그런 게 있어서, 어, 잘라도 심는데, 어쨌든 두 번째는 묻어주기. 자, 이렇게 화분이 널따란 분이 이제 가을에는 요 좁은 화분이 필요해요. 예, 요런 것들은 또 넓은 데 심으면 또 벌어지잖아요. 그래서 뿌리 정리 후 요런 화분에 또 말려주기. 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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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모아주려면은 화분 폭이 조금 좋아요, 좁아야 돼요. 예, 자연스럽게 이렇게, 음, 모아주죠. 그래서 좀 그냥 팔월 말까지 말려주기. 그리고 저는 이 미인들 있잖아요. 미인들은 구월이 돼야지 분갈이를 어, 해주면 좋다라고 얘기하고 싶어서 제가 이걸 했는데 그게 좋더라고요. 예. 그리고 또 이렇게 잘라놓은 것들이 있잖아요. 아유, 못 자라거나 막 벌어지거나 떨어지거나 뭐 해서 잘라놓은 것들, 그런 것들도 어, 웃자라서 대를 잘랐다면은 이것도 어, 조금 실뿌리가 요즘 잘 나오잖아요. 아침 저녁 아유 많이 더우니까 이렇게 하면 실뿌리가 나오면 더 빨리 자리 잡기 때문에 이것도 화분에 넣어서 이렇게 말려 팔월 말까지 말려주기. 예. 그럼 훨씬 빨리 자리 잡고요. 우리 화분 손옹기 화분은 어, 쿠팡하고 네이버스토어에도 있어요. 아, 그리고 뿌리, 이렇게 뿌리를 이제 뽑아 놓은 거나 이제 심을 거를 뿌리를 정리를 해야 되는데 이 뿌리가 다 들어가서 잘 살면 좋은데 그렇지가 않고 새 뿌리가 나와야, 실뿌리가 나와야지 건강하거든요. 그래서 뿌리는 항상 정리를 해서 어, 분갈이를 해주는 게 좋은데 말리면 더 좋아요. 음, 말리면 뿌리가 더 빨리 나와요. 예. 아이, 그러니까 지금 뽑아놓은 것들 뭐 이상한 것들 많이 어, 저도 막 모아놨는데 이런 것들 어, 조금 정리하려면 조금 지금 같은 게 같은 것끼리는 모아주고 또 뭐 머리 뭐 하, 하나는 뭐 머리만 있는 것들도 있잖아요. 예, 그런 것들도 좀 같은 거, 뭐 파랑새하고 비추리대하고 같이 모아도 돼요. 같이 자라는 거니까. 예. 그래서 긴 화분들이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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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요할 때죠. 너무 이렇게 큰 화분들은 얼굴 작아졌잖아요. 예, 작아진 것들은 어, 조금 이제 큰 화분이 필요 없어요. 얘네들이 커지는 게 힘들죠. 이렇게 해서 좀 작은 분에 모아주기. 예, 목대 있는 것들은 너무 심기 힘들면 이렇게 계단식으로 어, 높고 낮고 이렇게 해주세요. 매주 금요일은 어, 유튜브로 화분 영상이 업데이트 있어요. 예, 네이버에는 항상 올라가 있고요.